제가 이번 달 지출이 약 10만 원 정도 됩니다. 미쳤죠? 이거 진짜 안 됩니다. 진짜 안 돼. 절약하는 인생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싸게 산 건지 비싸게 산 건지. 오늘의 점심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그러니까 먹고 살겠냐고요. 아이고 아이고, 점심입니다. 샐러드를 아침에 못 먹, 아우. 샐러드를 아침에 못 먹어서 샐러드랑 치킨 너겟 좀 튀겼어요. 양이 모자랄 것 같아서. 샐러드는 고구마 샐러드. 핸드폰 새로 산 게 와서 그걸로 찍으려고 두근두근하고 설레고 있었는데 지금 업데이트가 무슨 개오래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녁 걸로 찍고 있어요, 지금 일단. 오늘 아침에는 에어컨 수리기사님이 일찍 오셔서 에어컨을 고쳤고 수리비는 15만 원 얼마 나왔는데 집주인님이 비용 처리해주시기로 해가지고 한숨, 뭐라 하지 이거? 한숨 돌렸습니다. 한결 뭐라 해? 한시름 났습니다. 어휘력 실화냐? 저번에 롤케이크 너무 맛있게 먹다가 입술 씹었잖아요. 거기에 구내염 생겨가지고 너무 엄청 아파요. 이 샐러드 드레싱 소스가 그 상처에 닿으면 배 아픕니다. 그냥 참고 먹어야지. 지금 새 폰으로 찍고 있어요. 화질이 막 개 좋아진 것 같진 않은데? 제가 뭐 최신 폰을 산 건 아니지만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무슨 그냥 돌덩이처럼 나오네? 이거는 대패 삼겹살이고요. 대패가 엄청 얇은 편이라서 약간 이렇게 꼬부랗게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것은 김치, 뭐지 이거? 비빔국수. 이렇게 허여멀건하지? <laughs> 뭔가 다 오늘 <laughs> 모양새가 원래도 뭐 예쁜 음식을 먹진 않았지만 새 핸드폰 사서 좀 예쁘게 찍어보나 했더니만 아니네요. 역시 똑같네요. 폰이고 뭐고 먹어볼게요. 대패 삼겹살은 몇 번 시켜 먹었거든요. 친구 중에 이런 거 세일할 때 잘 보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제가 먹을 만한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 뭐 세일하거나 뭐 이런다 하면 <laughs> 링크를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줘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 personal shopper 있잖아. 그런 것처럼 <laughs> 그 친구가 저의 뭐 약간 먹거리, 식재료 이런 것들을 약간 책임지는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친구 덕분에 또 세일할 때 저렴하게 또 샀어요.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후면으로 찍어볼까요?
이렇게 찍으면 좀 괜찮을란가요? 카메라 화질보다 무엇을 찍느냐가 중요한 텐데 무엇을. <laughs> 꼬라지 왜 이래? 핸드폰 언박싱 찍어야 되나? 생각했는데 뭐 최신폰도 아닌데 뭘 뭐하러 합니까? 제가 산 핸드폰은 아이폰 13입니다. 이번에 16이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새 단계, 새 시리즈나 따라잡았어요. 더 따라잡을 생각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최신폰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원래 10을 썼었기 때문에 지금 3단계나 앞으로 간 거예요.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한 20 나올 때쯤에 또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안 깨먹는다면 말이죠. 내가 핸드폰을 깨먹는 게 대학생 때 술 먹고 막 이럴 때만 깨트렸지 나이 먹고 졸업하고 나서는 핸드폰 한 번도 깨트린 적 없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야? 브이로그 찍는다고 나대기 시작하자마자 핸드폰 깨지는 건 어이없죠.
저는 지금 자려고 누웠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가지고 새벽엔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원래 이거 <laughs> 할머니네에서 받아온 여름 이불 까슬까슬한 거 있잖아요. 그거 쓰고 있었는데 이제 슬슬 이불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자겠습니다. 내일은 편집 열심히 하려고요. 손톱 다 벗겨졌어 이거. <laughs> 아, 다시 하기 또 귀찮아.
밖에가 너무 시끄럽네. 닫고 찍어야겠다. 시끄러워 죽겠어. 아침이고요. 근데 먹고 할 일이 오늘 많아서 얼른 먹고 빨리 책상 앞에 앉아야 돼요. 허리 아픈데 이따 주워야겠다. 멍들었어. 보이시나요? 맛없다. 절약 브이로그를 지금 핸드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 좀 큰 지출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찍을까 생각을 하다가 생각을 사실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생각을 할 거고요. 이제 수입이 조금 줄어보니까 그걸 느꼈어요. 한 달에 기본으로 들어가는 생활비를 조금 줄여야 앞으로 내가 생활하기도 괜찮겠구나. 이렇게 수입이 들쑥날쑥 하는 일이 앞으로도 있을 건데 제 기본 생활비가 높아버리면 그때마다 아찔할 거 아니에요. 뭐 월세나 공과금 이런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쓸데없는 구독비나 다달이 들어가는 그 금액들을 좀 한번 점검해보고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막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막 힘들게 절약하면서 빡세게 살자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뭔가 근본적인 절약. 저한테는 지금 뭐 일주일, 한 달짜리 절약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평생 갈 절약이 <laughs> 필요해요, 사실.
<laughs> 앞으로 뭔가 수입이 안정된다고 하더라도 예전처럼 쓰면 안 될 것 같고요. 요즘 경제가 워낙 어렵고 나중에 나이 들다 보면 큰돈 나갈 일도 많이 생기잖아요. 만약 부모님이 아프시다거나 뭐 내가 아프다거나 어쨌든 더 큰 돈 나갈 일이 생길 텐데 그것을 염두에 두고 좀 절약하는 생활이 아니라 절약하는 인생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 파를 볶고 있습니다. 파를 겁나 많이 볶아요. 점심을 먹겠습니다. 이 국은 오뚜기 우거지 된장국 블럭으로 나온 국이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 제 입맛에 딱이에요. 이렇게 두면 그냥 국이 없는데 국이 필요할 때 좋아요. 간단하고 약간 고소하면서도 달짝지근하고 짭짤하고 아무튼 되게 맛있어요. 이것은 그냥 해물볶음밥. 해물믹스에 웬일인지 조개만 많이 남아가지고 지금 조개볶음밥이 됐거든요. 간 안 봤음 또. 감대로 그냥 감에 몸을 맡겨. 짜! 소금을 사실 쏟았어요. 충격 고백. 하는 일도 별로 없는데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까요? 하는 게 없어서 시간이 빨리 가는 건가? 왜 나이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보다 더 나이 들면 나중엔 진짜 더 빨리 시간이 간다는 소리? 너무 그냥 금방 죽을 때 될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치킨 너겟이 아니고 텐더라고 팔았던 것 같은데? 이거 하림 치킨 너겟이랑 좀 다른 거예요. 이거 세일하길래 그냥 이거 샀고요. 저는 하림 치킨 너겟이 조금 더 맛있긴 해요. 이건 너무 튀김옷이 좀 약간 부담스럽달까? 너무 바삭하고 너무 고급이랄까? 그렇고요. 여러분, 레몬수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laughs> 갑자기 예전에 레몬수 열심히 먹다가 안 먹고 있다는 게 생각이 난 거예요. 유튜브 쇼츠 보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레몬수 조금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진짜 생 레몬을 사용하면 좋겠지만 저는 없기 때문에 예전에 대량으로 사놨던 이 레몬, 뭐라고 하죠 이것을? 레몬 주스! 레몬 주스를 사용할게요. 텀블러에다가 해서 좀 시원하게 먹어도 될 거야. 그다음 레몬을 넣어. 양은 정해져 있지 않고요. 그냥 기분 꼴리는 대로 넣습니다. 좀 용량이 많으니까 많이 해도 되겠지? 그다음에 물을 넣어요.
끝. 끝이에요. 젖어줍니다. 이게 숟가락이 원래 엄청 길었던 거거든요. 근데 예전에 땅콩버터 푸다가 이게 부러졌어요. 근데 기다란 숟가락을 이거 어떻게 안다 끝까지. 단다. 기다란 숟가락을 계속 찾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긴 숟가락을 아직 못 찾아서 그냥 이렇게 아찔하게 쓰고 있습니다. 레몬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좀 너무 색깔이 뿌연 게 좀 무섭게 생겼는데? 큰일 났다. 으셔! 저 이제 절약 챌린지 <laughs> 할 거라서요. 일단 오늘은 9월 27일인데요. 거의 말일이 다가왔으니까 9월 한 달 동안 제가 돈을 어디다가 많이 썼는지 좀 확인을 해보려고 해요. 뱅크샐러드라는 어플을 쓰고 있어서 대략적으로 지출 관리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관리라고 하기도 좀 뭐하지만 아무튼 얼마 쓰는지 대강은 보고는 있었어요. 제가 이번 달 지출이 약 150만 원 정도 됩니다. 미쳤죠? 미친. 금액이 높고 줄여야 될 것 같은 걸 생각을 해봤거든요. 뭐냐면 줄일 수 없는 것들밖에 없는데? 미치겠네. 아, 이걸 좀 줄여야겠다. 옷을 좀 샀어. 옷, 티셔츠. 티셔츠를 왜 샀을까? 재밌었죠, 근데? 귀여웠죠? 티셔츠 거의 7만 원어치 샀거든요. 비싼 걸 산 건 아니고 싼 거를 3장 샀는데 7만 원이 돼가지고 이것도 좀 약간 나름의 큰 지출? 이건 다음 달부터 안 할 거니까. 그리고 또 안 할 거 외장하드. 외장하드 9만 원짜리죠? 이거 다음 달에 안 살 거죠? 이거 당분간 안 사죠? 그래서 이것도 안 나갈 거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후원하는 방송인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75,000원을 썼네요. 돈도 없는데 이런 미친. 미친. 이거 끊겠습니다. 이거 사랑을 좀 줄이고 이거 진짜 줄여야 됩니다. 이거 진짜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안 돼요. 진짜 안 돼. 이걸 좀 줄이겠고요. 사랑하는 마음을 좀 줄이고 돈이 아닌 마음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거가 제일 문제예요. 그리고 이
이 건강보험이랑 국민연금. 제가 이것을 지금 내고 있었던 게 제가 좀 돈 수입이 괜찮을 때 수입 기준으로 그 보험료가 책정이 된 거라서 저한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 제도 중에 예전에는 잘 벌었지만 <laughs> 지금은 못 버는 프리랜서들을 위해서 지금 적어진 수입을 소명을 하면 거기서 보험료를 조금 차감해가지고 오케이, 너 못 버니까 조금 덜 내도 돼 하고 그 보험료를 조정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한 제가 몇 달 전에 그거 신청해가지고 다음 달부터 그게 적용된 상태로 그 청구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조금 줄어들 예정입니다. 이렇게 따져보고 나니까 별로 줄일 수 있는 게 없네. 내가 지금 너무 독하게 마음을 못 먹는 건가? 지금 위기감을 좀 못 느끼고 있는 건가? 이거 절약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일단 기본적인 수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을 해봐야겠죠? 포기하지 않고 그냥 계속 이어갈 수 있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당장 뭐 돈을 많이 벌고 이러는 것도 중요하지만 막 살다 보면은 일이 잘 안 풀릴 때도 있는데 그때 어떻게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느냐. 이럴 수 있는 힘 자체를 기르는 게 저는 인생의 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돈이 없어 보니까. <laughs> 언제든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면 언제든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런 게 있으면 앞으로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라도 좀 만들어 먹을까요, 집에서? 괜히 나댔다가 더 나오는 거 아니야? 제가 사실 배달 음식 안 먹고 집에서 해먹겠다고 난리를 혼자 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충격 먹은 게 내가 사 먹었을 때보다 집에서 해먹었을 때 식비가 더 많이 나왔어. 그냥 냅다 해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뭔가 효율적으로 좀 똑똑하게 그리고 요리를 잘해서 먹는 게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도 이번에 한 번 더 해볼게요. 끝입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저 힘들어요, 이제. 잘게요. 이것도 호랑이밥. 이거 먹고 청소하고 장 보러 갔다 오려고요. 돈이 아껴질지 안 아껴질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라도 좀 몸을 움직이고 뭘 생성해내고 망한 음식이더라도 뭐라도 만들고 이러면서 좀 기분 전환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할머니가 주신 된장이 조금 있어서 이번 주에는 된장찌개? 된장국? 같은 거 좀 해먹어보려고 해요.
저 장 보고 왔는데요. 이거 아침에 메모 적어놓은 거를 적어놓고 놓고 갔어요. 계란이랑 된장찌개 재료들이랑 우동 하나, 얼초, <laughs> 얼려먹는 초코 만들기 <laughs> 그거 하나랑, 육수! 이것은 냉면 육수예요. 김치말이국수 한번 해먹으려고 샀어요. 이렇게 해서 거의 18,000원이 나왔네요. 싸게 산 건지 비싸게 산 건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지금 워낙 기본 물가가 높아가지고 막 엄청 저렴하다 이 느낌은 솔직히 못 느끼고 있습니다. 된장찌개는 한 바가지 끓여서 얼려놓으려고요. 오늘의 점심, 된장찌개, 된장국을 한 바가지 끓여서 오늘 한 그릇 먹을 거고요. 밥이랑 계란 사온 기념으로 계란 후라이도 하나 부쳤어요. 먹겠습니다.
된장찌개. 오늘은 애호박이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대로 익었어. 된장찌개는 그냥 재료 있는 거 넣고 냅다 끓였어요. 된장 할머니는 가져온 거랑 다시다 한 스푼이랑 넣고 국물을 만들고 나머지는 사온 재료랑 집에 있던 거. 나쁘진 않아요. 국물 적은 스타일로 만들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됐지만 맛은 괜찮은데요? 맛있는데? 역시 다시다야. 계란이 너무 비싸요. 계란이 10알짜리가 4,000원이에요. 이것도 제일 싼 거 산 거야. 다른 뭐 유기농 이런 애들은 더 비싸가지고 제일 싸구려로 샀는데도 4,000원. 계란이 제일 기본 식재료인데 이렇게 비싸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아, 맛있는데? 나 된장찌개 잘 재능이 있는지도? 두부에 간이 전혀 안 뱄어. 어떡하죠? 오늘 저녁은 컴퓨터 앞에서 먹습니다. 왜냐면 그냥 그러고 싶으니까요. 오늘 저녁은 아까 끓인 된장찌개랑 밥 <laughs> 너무 조금이어 보이는데 이거 반 공기예요. 반 공기 덜었고 너무 많아서 고기가 있어서 반 공기만 먹으려고요. 저녁이라서. 깻잎 먹어볼게요. 이 된장이 좀 짜가지고 쌈장은 따로 안 했어요. 된장찌개 아까보다 더 맛있는데? 맛있게 나오려나? 안 그래 보일 수 있지만 맛있어요. 어디서 인터넷에서 보니까 우리나라 물가가 거의 뭐 선진국 스위스, 뭐 북유럽 이런 데랑 물가가 비슷하대요. 그 외식 물가가. 근데 시장 물가는 우리나라가 막 두세 배씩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살겠냐고요. 이렇게 차려 먹어도 외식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고, 특히 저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는 도전할 수 있지만, 진짜 시간 없이 바쁜 분들, 막 출퇴근하는데 시간 다 쓰는, 시간 쓰고 체력 쓰고 이러는 분들은 힘들죠. 상추도 사고 싶었는데 상추 비싸요. 흡입 완료. 차리는데 한 20분 걸렸는데 먹는 거 10분.